네, 이번 시간은 얘 왜 이러는 걸까요 시간입니다. 네, 이번 시간도 오동훈 선생님이 불참한 관계로 저 김지용이 잠깐 사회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 마음속 또는 주변 사람의 심리를 저희가 파헤쳐드리는 시간인데요. 요새 개원하고 눈코 뜰 새 없이 바쁜 길거리에서 전단지를 뿌리고 다닌다는 <laughs> 사연 요정 윤희우 선생님께서 사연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한텐 아들이 있습니다. 지금은 초등학교 사 학년이고요. 초등학교 일 학년 들어가서 같은 반 아이와 다른 반 아이한테 폭력을 당하면서 아이가 회의적으로 변하기 시작했습니다. 살기 싫고 자살하고 싶다고 하고 엄마를 죽인다는 생각을 한다고 했어요. 그런 일들을 매번 와서 이야기를 해서 놀이치료를 육 개월 받으면서 좋아졌거든요. 지금은 친구들이랑도 잘 지내고 잘 노는데요. 근데 아이가 힘들 때 같이 학교 가서 해결을 하고 또 폭력을 행사한 아이들한테 사과도 받아내고 했는데, 근데 아이는 엄마 죽이는 생각을 안 하려고 하는데도 자꾸 생각이 나서 너무 슬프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는 네가 아직도 마음이 힘들어서 그런가 보다. 이제 괜찮으니까 그런 생각이 들면 난 아니다. 이젠 아니다. 이렇게 생각해라 라고 했는데 아이는 제가 잊을만 하면 엄마, 나 아직도 그런 생각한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벌써 삼 년이나 지났는데 몇 달에 한 번씩 이런 말을 듣다 보면 참는데 한계가 느껴져서 저도 너무 힘듭니다. 이러다 우리 아이가 사이코패스나 패륜아가 될까봐 걱정이 되고 어찌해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놀이치료도 받고 해서 괜찮아진 걸로 알았는데 이제 사춘기가 되면 더 할 텐데 어떻게 해야 할지 막막합니다. 너무 힘들고 슬퍼서 감당이 안 되고 있어요. 이젠 제가 무너질 것 같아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아, 네, 너무 안타까운 사연입니다.
네.
네, 요즘은 초등학교 일 학년 때도 이런 폭력이 있나 봐요.
음, 아이고,
네,
어,
그러니까요.
그러니까요.
진짜
있더라고요. 어.
음,
네, 제가 너무 구세대여서 와, 진짜 놀랍고 너무 안타까운데요.
음. 음, 너무.
음,
다들 사연 들으면서 좀 어떤 생각들이 드셨나요?
음, 참 사연 보내주신 분께서 가장 소중한 존재인 아들에 대해서 고민을 보내주셨잖아요.
음,
아들을 학교에 보내시고 나서 지난 몇 년간 마음고생이 참 많으셨겠구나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사연 한 문장 한 문장에 어머니의 그런 힘든 마음이 묻어나는 게 느껴져서 정말 가슴이 아팠습니다. 특히 이제 마지막 부분에 이젠 무너질 것 같아요 라고 하셨잖아요. 그게 정말 더 아프게 다가왔습니다.
그러니까요. 정말 어떻게든 도와드려야겠다 막 이런 마음이 막 들었는데 이 초등학교에 갓 들어간 어린 아들이 학교폭력 당해서 괴로워하고 죽고 싶다는 말까지 했을 때 와, 얼마나 마음이 어땠을까?
음. 음.
아, 진짜 안타까운 느낌이 마음이 들고요.
음.
그래도 이 학교폭력이 발생했을 때 직접 학교에 가서 해결하려고도 하시고 또 가해 아동한테 사과도 받아내시고 어머니로서 하실 수 있는 일은 최대한 하려고 노력해 오신 것 같아요.
음.
아들한테도 놀이치료 반년 동안 하셨다는 것도 보면요. 음.
음.
네. 그래서 아이가 이렇게 죽고 싶다는 말도 하고 어머니를 죽이는 생각이 든다고 했을 때 그 심정이 정말 어떠셨을지, 그리고 어떤 마음으로 뇌부자들의 사연을 보내셨을지 생각을 하니까 사연을 들으면서도 마음이 많이 무겁네요. 다들 그러셨을 것 같아요. 그죠?
네.
음, 음.
네.
네.
그래서 또 이제 또 한편으로 음, 사연을 들으면서 놀이치료도 이제 받게 하셨었는데 이 놀이치료를 이제 사설 심리센터에서 받으신 걸까 아니면은 정신과 전문의의 상담을 통해서 이렇게 병원에서 이런 것들을 좀 받으셨을까, 진료를 보셨을까에 대한 좀 궁금한 마음이 좀 들긴 하네요.
음. 음. 음.
음, 음.
음,
네, 네.
네.
역시 손인정 선생님이라 그런 부분도 좀 생각하실 수 있는 것 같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저희는 전혀 그거는 생각을 못했고 아, 좀 좋아지셨다니까 좋아진
음. 네.
네.
음, 네.
건가 뭐 이 정도밖에.
네.
결과적으로 좋아져서 다행이긴 한데 그때
네.
네.
받고.
음, 음.
네.
네네. 저는 사실 놀이치료 잘 몰라가지고 저도
음.
네.
네, 손인정 선생님 얘기 들으니까 그렇네요. 근데 어쨌든 지금 놀이치료를 통해서 많이 좋아졌고 아이가 친구들과도 잘 지내고 있는데 이제 제일 큰 문제는 삼 년이 지났는데도 자꾸 엄마를 죽이는 끔찍한 생각이 드는 걸지에 대해서 저희가 좀 얘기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사실 저희 머릿속에는 아마 공통적으로 어, 이건가 하는 생각이 아마 떠올랐겠죠?
네.
음, 음.
그렇죠.
근데 어머님께서는 정말 이해하시기 힘들고 큰 걱정이 되실 거니까 아, 이러다 우리 애가 사이코패스나 폐륜아가 되면 어쩌나 하는 걱정이 드셨을 것 같아요. 아, 네, 너무 답답한데 한번 저희가 설명을 한번 좀 드려보죠.
음, 음.
네.
네. 그래서 이 어머니 입장에서는 아이가 왜 이런 생각하는지 이해하기 어려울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네.
음,
근데 또 이해가 안 되다 보니까 엄마를 죽이는 생각이 이렇게 떠오르는 게 이 아이의 의지에 달려있다 이렇게 여기실 수가 있고요.
음, 음,
그렇게 하다 보면 어머니 입장에서는 그 이야기를 듣고 참는 거 말고는 별로 방법이 없다 보니까 좀 한계에 다다르신 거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어요.
음,
이런 패륜적인 생각을 하다가 뭐 아이가 사이코패스가 되는 거 아닌가 뭐 이런 걱정 드는 것도 뭐 비슷한 맥락에서 생각이 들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음. 그래서 이런 생각을 끊어내기 위해서 우선 엄마를 죽이는 이 끔찍한 생각이 이 아이의 어떤 자유의지로 하는 생각이 아니라 어떤 증상이라는 거를 좀 말씀드리고 싶어요.
음.
네, 그렇죠. 그리고 이제, 어, 엄마를 죽이는 생각이 드는 걸 보니까 이제 아들이 사이코패스가 되는 게 아닌가 걱정을 하신다고 했는데 환자분이 스스로 오셔서 내가 이런 생각하니까 사이코패스가 아닌가요? 라고 물어보시는 경우도 있었어요.
음. 어, 맞아요.
이제
저도 있죠.
음, 맞아요.
네.
어.
되게 죄책감도 크게 가지시고요.
음.
네네.
근데 어쨌든 이 아이는 엄마 죽이는 생각을 안 하려고 하는데도 자꾸 생각나서 너무 슬프다고 했잖아요.
음.
음흠.
그러니까 이 말이 중요한 단서라고 생각을 하는데 엄마가 싫고 미워서 죽어버렸으면 좋겠다고 생각하는 게 아니라 그런 생각을 안 하려고 하는데도 원치 않게 자꾸 침습적으로 떠오르고 이제 하기 싫은 생각이기 때문에 슬프다는 거니까요.
네. 음.
음.
네네.
강박 증상 중에 강박사고에 해당하는 증상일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음흠.
네, 저도 그래서 그 한 문장이 정말 중요한 실마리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음. 네.
음, 생각하기 싫은데 자꾸 떠오르는 엄마를 죽이는 이미지, 예, 이것이 또 강박 사고다라고 생각이 되는데, 어, 불안이 워낙 높은 아이가
네.
네.
또 학교 폭력이라는 너무 누가 겪어도 힘든 일을 겪게 되면서 더 불안 수준이 높아지고 이런 심리적인 고통이 많은 상황에서 강박 증상이 시작되었을 가능성이 높은 것 같아요.
음.
네.
네, 저희가 그 십일 화 방송에서 강박 증상에 대해 다룬 적이 있었는데요. 그때 뭐 원인과 치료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나눴던 기억이 나는데 이런 강박증이 성인이 아닌 어린아이들에게도 있을 수 있다는 건 많은 청취자분들께 조금 생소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그런 의미에서 강박증이란 뭔지 다시 한번 정리해 드려보려고 하는데요. 어, 윤희우 선생님께 좀 부탁드려볼게요.
네. 이 강박 증상이라는 거는 크게 강박 사고 그리고 강박 행동으로 나뉘는데요. 저희가 십일 화 방송에서 소개해드렸던 것처럼 뭐 가스밸브가 안 잠겨 있어서 폭발할까봐 불안한 생각이 드는 거, 이런 걸 강박 사고라고 부르고요. 그 불안을 없애기 위해서 반복적으로 밸브를 확인하는 것, 이건 강박 행동이라고 말씀드렸었습니다. 근데 이 강박 사고는 어떤 생각뿐만 아니라 또 장면, 뭐 충동 이런 것들이 반복해서 떠올라서 불안을 느끼기도 하고요. 이천십삼 년에 디에스엠 파이브라는 현재 진단 체계가 나오기 전에는 이 강박장애를 불안장애의 범주에 포함시켜 놓았었어요.
음.
그 정도로 이 불안이라는 감정이 상당히 중요한 핵심이 될 수가 있고요. 그러면 이런 강박 증상의 원인에는 어떤 것들이 있었는지 여기에 대한 설명은 손인정 선생님한테 좀 부탁드려 볼게요.
네, 어, 뇌에 대한 연구가 가능하지 않았던 이제 과거에는, 어, 이런 강박증이 성장 과정 중에 부모님의 지나친 통제나 또 엄격한 규율로, 어, 초자, 슈퍼 이거라고 하는 초자아가 죄책감을 느끼면서 생기게 된다는 정신 분석적인 가설이 이제 정설로 받아들여졌던 때도 있었대요.
음.
네.
네네.
네, 그리고 학습 이론으로도 또 최근에는 강박장애의 원인을 설명하기도 했었어요.
음.
그런데, 어, 에프엠알아이나 펫 등 여러 가지 뇌영상 연구를 통해서 뇌 기능의 문제, 그 중에서도 뇌에서 세로토닌 조절의 이상이 원인이라는 걸 이제 밝히게 됐고요.
음.
그렇기 때문에 실제로 에스에스알아이라고 하는 세로토닌 재흡수 억제제로 치료를 하고 있죠.
네. 사실 뭐 정신분석학적으로 막 여러 가지 가설을 좀 세우기도 많이 해보는데요.
네.
음, 음.
뭐 진료 볼 때도 사실 근데 좀 어렵기도 하고 그렇게 좀 가설을 세워보려고 하면 이제 환자분들께서 결국 그러면 그런 마음이 내 속에 실제로 있었다는 거 아니냐라면서
음.
음.
스스로를 더 안 좋게 괴롭게 보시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음, 음.
음.
그래서 그냥 최대한 뇌과학적으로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해요. 그냥 생각하기 싫은 어떤 생각들이든 우리 뇌에서는 노이즈처럼 일어나고 그게 걸러지지 않는 것뿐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드리고 하는데요. 근데 저희가 어쨌든 네 명 다 아마 공통적으로 강박증의 가능성이 제일 높겠다라고 생각은 했지만 실제로 본 건 아니니까 다른 진단의 가능성도 신중히 고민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뭐 강박장애가 아니라 불안장애에서도 반복적인 생각이나 뭐 회피적인 행동이나 확인하려는 반복적인 행동이 있을 수는 있죠.
네.
예. 근데 불안장애에서 이런 증상들은 대부분 실제 생활과 관련된 것이 많고요. 현실적인 걱정을 꼬리에 꼬리를 물고 이렇게 하게 된다던가 하는 식으로요. 반면에 이제 강박장애에서의 강박사고는 이상하고 비합리적인 좀 말도 안 되는 것들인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사연 속 아이처럼 끔찍한 장면이 떠오르는 것도 대표적인 강박사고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보통 사람들은 막 오염, 청결, 그리고 줄 맞추고 이런 것만 생각하기 쉽지만 이런 끔찍한 장면이나 성적인 장면 이런 것들도 좀 흔하게 볼 수 있는 강박사고입니다.
네.
그리고 진단에 있어서도 아동 강박장애는 성인과 마찬가지로 그 기준이 동일한데요. 다만 아동의 경우는 자신의 이런 강박사고나 강박행동이 지나치고 불합리적이라고 깨닫는 병식이 반드시 있어야 하는 건 아니다. 그러니까 자기가 이게 문제라는 걸 모를 수도 있다라는 게 차이입니다.
음, 음.
네.
음.
그리고 진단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어서 좀 추가를 드리자면, 저는 어쨌든 지금은 좋아져서 다행이지만 그러니까 피티에스디, 외상후 스트레스 장애의 가능성에 대해서 조금 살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음.
음.
이제 사고의 변화가 생기잖아요. 부정적인
그쵸.
음.
생각들이 많이 드는데, 그러니까 이것 이외에도 뭐 다른 여러 가지 증, 다른 피티에스디에 해당하는 증상들은 없었는지 또 한번 보면 좋을 것 같고요.
음. 음.
근데 이제 어쨌든 저는 진단도 물론 중요하지만 왜 많은 침습적 사고 중에 이런 어머니를 죽이는 생각을 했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음.
아마 어머니도 그 부분이 조금 네, 걱정이 되실 것 같은데요.
음, 맞아요.
어, 왜냐면 이게 너무나 강렬한 감정을 일으키는 생각이잖아요.
음.
음.
이 학생은 아마 그 친구들을 죽이고 싶을 만큼 분노도 들고 또 그 과정에서 자신한테 무력감도 느꼈을 것 같아요.
음. 네네.
음, 음.
또 친구들을 죽이거나 아니면 내가 죽거나 하지 않으면 상황이 끝나지 않을 것 같은 그런 벼랑에 몰린 느낌을 받았을 것 같기도 하고요.
음,
음.
그 상황에서 어머니는 유일하게 의지할 수 있는 사람이었겠죠.
음.
이렇게 혼란스러워하던 중에 문득 어머니를 죽이는 장면이나 생각이 떠올랐고 아이에게는 세상이 없어지는 것 같은 공포와 죄책감을 줬을 그런 가능성이 있어요.
음. 음.
음.
그만큼 또 강렬한 감정을 동반한 기억은 잘 없어지지 않잖아요.
음. 음.
맞아요.
그래서 아이도 원치 않지만 그 생각이나 이미지를 반복적으로 하게 된 것이 아닐까요?
네.
음.
그러니까 이건 정말 뭐 말도 안 되는 가설일 수도 있지만 아이에게 어머니는 그만큼 중요한 대상이라는 점, 그리고 아직까지도 학교폭력으로 인해 힘든 감정이 다 해소가 안 됐구나, 힘들어하고 있구나라는 걸 느꼈습니다.
아. 음. 음.
음.
네, 그렇죠. 저희가 전에도 방송에서 아마 핑크 코끼리 예를 드렸었죠.
네.
음.
우리가 생각은 우리가 절대로 조절할 수 없다는 거,
네.
음.
그리고 이렇게 생각하기 싫은, 떠올리기 싫은 기억일수록 더 자주 떠오르게 된다는 거.
네.
그쵸.
그만큼 이 아이에게는 이게 가지기 싫은 어, 강렬한 죄책감을 동반하는 그런 기억, 생각이니까 어,
네.
음.
더 억누르려고 할 거고 그 반동으로 더 자주 떠오른다.
맞아요. 음.
이렇게 생각해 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처음에는 우연히 떠올랐지만. 네. 어쨌든 네, 허규형 선생님의 좋은 가설까지 한번 들어봤고요. 그러면 사연 속 아이의 괴로움을 어떻게 풀어나가야 할지, 특별히 오늘은 저희 소아정신과 전문의 선생님도 계시니까 조금 더 풍부한 내용이 나올 수 있을 것 같네요. 네.
우선은 이 아이한테 원치 않게 떠오르는 끔찍한 이 생각을 저희가 강박 증상이라고 이야기했잖아요. 그러니까 이 강박 증상을 해결해 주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이 정신과 전문의 진료를 통해서 이 강박 증상이 분명한지 우선 진단을 받고, 혹시나 아이가 말하지 못하거나 깨닫지 못한 다른 강박 증상이 있지는 않은지 그것도 좀 세세하게 살펴봐야 될 필요가 있어요. 특히나 아이가 초등학생이라고 하셨으니까 이 나이 때에 아이를 진료할 수 있는지 병원에 문의를 해보고 가보시라는 말도 좀 덧붙여 봅니다.
음.
네, 더불어서 현재 아이를 둘러싼 가족, 친구, 학교와 같은 환경에 대한 영향도 자세히 살펴보고 아이가 편안해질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는데요. 어, 아이의 현재 발달 단계, 커가는 중이니까요. 예, 그리고 타고난 기질, 아이의 적응 기능, 또 가족 내 환경을 모두 섬세하게 고려를 해서 체계적이면서도 아이에게 딱 맞는 개별화된 치료 계획을 세우는 것이 필요하니까요.
네.
네.
그런 치료 계획 하에 증상에 초점을 둔 인지행동 치료와 뭐 약물 치료 등 필요한 치료를 아이가 꾸준히 받는 것이 중요할 것 같네요. 근데 사실 저는 어, 이 정도 아이에게서 강박증이 있는 케이스를 저는 사실 본 적이 없어요.
음.
소아정신과를 세부 전공하지도 않았으니까.
네.
음, 음.
그리고 인지행동 치료가 과연 아이에게 어느 정도 도움이 될 수 있는지도 좀 모르겠는데 일단 이 점에 대해서 한번 손, 손인정 선생님께 개인적으로라도 좀 여쭤보고 싶은데요.
음, 음.
네, 어떻게 진행이 되나요?
<laughs> 네, 음, 네, 사실 정말 초등학교 일 학년도 강박증은 생길 수 있고, 예, 그보다 어린 정말 유치원 아이들도 자꾸 이렇게 물건을 각 맞춰서 세워놓는다거나, 예,
네.
음.
배열한다거나 하는 강박 성향, 강박증까지는 정말 아니더라도, 예,
음, 음,
네.
음.
그런 경우들도 있는데 사실 이런 아이들한테는 예상하신 대로 인지행동 치료를 하긴 굉장히 어렵고요. 이건 어느
음,
맞아요.
정도 인지 능력이 돼야 되다 보니까, 예,
음.
네.
음,
그래서 사실은 또 약물 치료도 나이에 또 어느 정도 영향을 또 받고 해서
음,
음.
어, 그런 것들이 좀 어려운 아주 어린 나이에는 이런 놀이 치료를 하는 경우들도 있을 수는 있는 것 같아요.
음,
왜냐하면 이제
네.
음흠.
음,
전반적인 좀 불안을 낮춰주면 그런 강박 증상도 같이 해결이 되는 어, 방향으로 갈 수가 있어서 이 어른에서 하는 상담 치료가 아이에게는 놀이 치료나 다름없거든요.
음,
어,
네.
음흠.
그래가지고 그런 의미에서 좀 놀이 치료를 그때 받으셨던 게 아닌가.
음,
어, 그래서 좀 도움이 됐다고 느끼시는 것도 그런 원인에서 좀
아,
음.
느끼셨겠구나라는 생각이 좀 들었어요.
음흠.
네.
네.
어떻게 보면 그때 좀 제대로 된 치료를 받으셨을 수도 있겠네요.
그렇죠. 예,
예.
음,
병원에 가셨던 거일 수도 있고, 예.
음, 음.
음,
그리고 어쨌든 도움이 됐다는 거는, 음, 어머니께서 그때 잘한 선택이셨던 것 같아요. 네.
음, 음.
네.
네.
그렇구나.
그러네요.
음.
사실 강박증에서는 이제 성인 같은 경우에는 고용량의 에스에스알아이를 사용하잖아요.
맞아요.
우울증에서보다 더.
네.
음.
그러면 소아의 경우에도 좀 약물 치료를 하게 되면은 어떻게 하나요?
네. 음. 네, 그래서 소아에서도 그 에스에스알아이를 일단 굉장히 소용량부터 시작해서 주고요.
음,
예, 또 소아에 허용이 된, 음, 어, 약물들이 또 많이 있기 때문에 안전하게 이제 입증된, 예, 그래서 그런 약들을 그래도 부작용이 나지 않게 천천히 좀 올려가면서 쓰는데, 예, 어, 이렇게, 예, 네, 그래서 개인적으로도, 어, 이렇게 초등학생 저학년인데 이렇게 좀 mental compulsion이라고 하는 저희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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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머릿속에서 자꾸, 어, 하기 싫은 생각을 머릿속에서 자꾸 하게 되고, 예, 되뇌이게 되고, 예, 그러니까 좀 머릿속으로 욕을 한다든지, 예, 이런 부분.
음, 음, 음.
근데 겉으로 그게 나오면 틱이다 할 수도 있겠지만, 예,
음.
네.
그게 머릿속으로만 이루어지는, 예, 그런 경우도 봤어요.
네, 네, 네. 음, 음,
근데 이제 그런 경우도 약물에 조금 효과가, 어, 좋았던 예도 있고, 그 전에도 저희가 어떤 조금 이제 자폐 성향이 있다거나, 예, 발달 지연이 있는 아이들에게서, 어, 이렇게 강박 증상이 조금 동반되는 경우들이 있어서 그런 경우에도 에스에스알아이, 예, 이렇게 소용량 썼을 때 많이 호전이 되는 경험들이 있습니다.
음, 음.
음, 음.
네.
아, 그렇군요.
네.
어.
네, 저희 소아 알못 세 명이 <laughs>
네.
네.
지금 강의를 듣는 기분인데요.
<laughs> 아니, 모르시진 않은데.
네.
네.
네, 아, 진짜 전 잘 몰랐어요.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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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어쨌든 아이에게는 놀이치료가 성인에게서의 상담치료와 같은 것이고 불안을 낮춰줬다. 아, 그게 전 되게 인상 깊게 들렸는데 아이가 놀이치료를 받았다고 했는데 그럼 이런 경우에는 어떻게 치료가 진행이 되나요? 손희정 씨께 이것도 한번 더 여쭤보고 싶어요.
네, 그래서 이제 놀이치료는 초반에는 아이의 어떤 심리 상태에 대해서 좀 알아나가고, 그리고 놀이치료사 선생님 또는 이제 의사가 하기도 하는데, 예, 이렇게 치료자와 좀 라포를 형성하는, 예, 회기들이 많이 진행이 된 다음에 충분히 그런 것들이 이제 아이하고도 많이 라포도 맺어지고 치료적인 관계가 맺어져 있는 상태에서 저희가 이제 여러 가지로 아이가 그 안에서는 좀 안전함을 느끼고 어떤 감정이라도 표출할 수 있다, 어,
음,
음.
음흠.
라는 거를 이제 아이한테도 좀 잘 심어줘야 되고요.
음,
어, 그래서 아이도 거기서 좀 신뢰를 하게 되고 편안함을 느끼게 되면 이렇게 좀 혼자서는 처리하기 어려웠던 감정들이 예, 놀이 안에서, 플레이 안에서 나타나게 되면서 그걸 또 이제 놀이라는, 예, 예,
음,
음.
도구를 통해서 이제 해소를 하는, 예, 그런 부분들이 있어요.
음.
사실 말씀 몇 말씀으로 드리긴 좀 어렵긴 한데, 네,
음흠.
음,
음.
이렇게 좀 설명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이거 꼭 성인에서 이제 안정화 이제 감정 표현하는 것처럼 이걸
음,
네, 그렇죠.
놀이로 한다는 거죠.
음, 음.
예, 예, 네.
어, 좋은 말씀이시네요.
음,
어, 저는 무엇보다 좀 사연을 보내주신 어머니께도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는데요.
음,
어, 강박 증상이 심해진다고 해서 아이가 폐륜아가 되는 건 절대 아니라는 겁니다.
음,
사이코패스는 공감 능력이 결여되고 또 사회 규범을 어기는 반사회성 성격을 이야기하잖아요.
음, 음,
근데 아이는 아까도 말씀을 드렸지만 그런 생각을 안 하려고 하는데 자꾸 들어서 슬프다고 했고요.
음,
그러니까 정말 그런 걱정은 안 하셔도 된다고 좀 그동안의 마음고생을 좀 덜어드리고 싶어요.
음, 네, 네, 네.
네. 그리고 또 덧붙여서 어머니한테 말씀드리고 싶은 게, 저희가 오늘 드린 말씀 듣고 어머니가 이제 아이가 일부러 그런 생각을 떠올리는 게 아니라는 걸 아셨으면 어머니가 그걸 안다. 그리고 그렇기 때문에 네가 널, 얼마나 힘든지 알고 있다.
음,
이런 공감적인 표현을 충분히 해주시면 좋겠어요.
음, 음, 음,
그리고 또 이게 네가 하는 생각이 아니다. 너의 의지에 의한 게 아니라 하나의 증상이다. 그리고 없어질 수 있는 거다. 라는 점을 아이한테도 이해할 수 있게 좀 충분히 계속 옆에서 이야기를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네.
음,
왜냐하면 아이 스스로도 이게 분간이 어렵고, 게다가 엄마가 계속 어, 애가 일부러 일어나? 뭐 이런 생각을 하시면 좀 혼란스러워하는 모습을 보이시면은 아이가 어, 내가 진짜로 엄마를 죽이고 싶은가 보다 이런 생각을 가지면서 더 불안해지고 이럴 수가 있으니까요.
음, 음,
음,
어머니가 먼저 확신을 가지시고 아이한테도 스스로 부적절한 죄책감을 느끼고 괴로워하지 않게 좀 충분히 이야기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음,
네. 그리고 또 드리고 싶은 말씀이, 어, 사연 보내주신 어머니께서 번아웃 되셨을 가능성도 좀 있어 보여요. 그게 걱정이거든요.
음,
음.
음, 그렇죠.
그동안 아이의 문제를 해결하는 과정에서 너무 많은 고생을 하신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완전히 무너지기 전에 정신과에서 상담과 평가, 그리고 필요하다면 치료를 받아보시는 건 어떨까요?
음, 음.
음.
저는 이미 지금까지 아이의 문제를 적극적으로 해결하시려고 정말 노력하셨고 정말 잘 하셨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아, 잘하셨죠.
음,
네.
네, 일단 그 부분에 대해서 정말 칭찬해드리고 싶고요.
맞아요.
다만 이제는 조금 본인의 상태에 대해서도 한번 들여다볼 기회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음.
어머님 정말 잘하신 게 가끔 듣는 게 이렇게 아이가 학교에서 힘들어하는 와중에 너가 어떻게 행동을 했으면 애들이 그러겠냐라고 오히려
음, 네.
아이고, 음.
아이의 탓을 하시는 경우도 진짜 자주 보게 되거든요.
음.
네.
근데 정말 아이의 편에 서서 적극적으로 문제 해결을 위해서 노력하시고, 그리고 뭐 그런 거 치료받을 필요 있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많은데 놀이치료를 육 개월이나 받게 해주셔서 아이가 많이 편하게 해주신 거 정말 잘하셨다고 생각해요.
네. 네.
음.
그리고 저는 오늘 어쨌든 저희가 드린 말씀이 이제 어머님 그리고 아이에게 그래도 아이의 그 힘든 마음을 많이 덜어드릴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은 강박증으로 찾아오시는 분들을 보면 처음에 그 강박증이라는 거를 몰랐을 때 왜 나에게 이런 끔찍한 생각이 계속 떠오르는 걸까?
음.
나는 악마 같은 사람일까?
음.
맞아요. 음.
라면서 정말 자책하고 힘들어하셨던 분들이 많으셨는데 그분들에게 아, 이거는 병이다. 너가 잘못한 게 아니고 병이고 약물 치료를 통해서 없어질 수 있다라는 얘기를 해드리면 정말 얼굴이 환해지세요. 낫기도
음.
음,
전에
음.
네.
어, 내가 그동안 정말 힘들었는데 희망이 생긴다 라고 얘기를 하세요.
맞아요. 음.
물론 이제 강박증은 그 뒤에도 치료하는 기간이 오래 걸리고 쉽게 낫지 않는 질병이기도 하지만 이게 내 잘못이 아니라는 것만으로도 많이 마음이 편해지시거든요.
맞아.
어머니뿐만 아니라 이 사연의 아이가 일단은 가장 힘들었을 것 같아요. 솔직히 가, 자기가 가장 사랑하는 존재인 어머니를 예, 죽인다는 장면이 떠오르면 아이는 얼마나 힘들고 좀 무서웠을까요?
네.
음음.
그래서 어머님께서 오늘 저희 방송을 듣고 나시면은 이제 어머님께도 많은 도움이 되겠지만 아까 윤희호 선생님 말한 것처럼 아이에게도 그동안 참 너가 힘들었겠다. 어, 이렇게 한번 좀 얘기해 주시고 꼭 안아주셨으면 좋겠고요. 네, 저희 오늘 방송 마무리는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삼십삼 다시 이화 얘 왜 이러는 걸까요? 시간은 여기서 좀 마무리를 지어보겠고요. 어, 오늘 아 그런데 손인정 선생님 그래도 오랜만에 함께 해주셨는데 네, 소감 한마디 들어보고 좀 끝낼게요.
<laughs> 네. 음. 네, 아우, 또 오랜만에 이렇게, 예, 방송을 하게 돼가지고 특히, 음, 그죠?
음.
허경 선생님이나 김종훈 선생님은 음, 뇌생맘 클리닉 통해서
네.
음.
만났었는데 이렇게 또 윤희우 선생님하고는 또 오랜만에 이렇게 <laughs>
음음.
네.
맞아요.
방송을 하게 돼서 네네, 아, 되게 뜻깊고, 음, 즐겁고 좋았던 것 같아요.
진짜.
네, 그래서 다음 기회에 또 혹시 또 필요한, 음, 방송 때 불러주시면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네.
네, 저희 뇌생맘 계약은 하나요?
<laughs> 그러게요. 연장 계약 할 수 있나? <laughs> 네. 네.
알겠습니다. 네, 가능하다면 저희 뇌생맘 클리닉도 꼭 시즌 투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저희는 다음 시간에 더 재미있고 유익한 컨텐츠를 들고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